예, 평범히 지극하며 호배적인 정상 유저 샤코입니다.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템 원형의 원칙 낫인지 뭐
뭐라고 했더라?
한번 써볼 겁니다. 그래서 룬은 좀 베이직하게 가지고 왔고요. 써보겠습니다. 갑시다. 딱 맞춰. 오케이! <laughs> 아주 좋았어. 저거 밀고 집을 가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가는구나. 그럼 죽어야지. 이 녀석아, 이 녀석아.
이보시오, 이보시오.
뭐야?
뭐라니?
아, 이거 논란이 좀 있을라나? 아!
싸늘하다. 아직 한 발 남았다.
<laughs> 아, 공포가 안 걸리네, 이씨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우, 지랄하네. 자식아. 이번에는 성공! 아! <laughs> 어디서도 자꾸 나오는 거야, 고라니는. 복수다, 이 자식아. 굉장히 센 타이밍이라고. 고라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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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라니. 이 녀석아! 얘는 뭐라고 불러야 되냐? 형나씨라고 부를까? 우리 형나씨라고 부릅시다. 형나사. 약간 이런 거야. 지평선씨. 평선아. <laughs> 약간 이런 식으로. 자식아. 걸리면 죽는 거야. 이 녀석들아. 자, 이제 3코어 나왔고, 3코어 나오니까 쿨감이 딱 49%. 4코어 나오면은 딱 100이거든요.
아, 잘 가고. 여기서 궁극기를 딱 뿌려가지고 낚시 낚시. 궁극기 딱 뿌려가지고 공포 싹, 공포, 공포, 공포 싹.
날뛰고 있습니다.
궁쿨 10초 남았는데? 나 궁 한 번 더 쓸 수 있겠는데? 잠깐만 있어봐. 일로와봐, 일로와봐, 일로와봐. 3, 2, 1. 이 녀석아. 넌 못 지나가. 그렇지. 야! 오!
제압되었습니다.
이건가? 오! 이 맛인가? 벌써 20초인데? 이게, 이거네. 아, 이렇게 써야 되네. 이게 한타에서 바퀴벌레처럼 <laughs> 살아남아가지고 궁쿨을 두 번 돌릴 때쯤이면은 샤코도 딸피일 거란 말이야? 딸피 가지고 약간 이득을 봐야겠네. 궁 뿌려가지고.
전설의
이런 거 이제 딱 이렇게 해가지고 분신 딱 뿌리면은 이렇게 살아남고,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는 빤스런. 일단 난전에서 난전하면 할수록 괜찮네요. 최대한 살면서. 궁쿨이 벌써 또 돌고 있거든요. 오, 쉣! 이런 맛인 것 같아요. 난전을 하면 할수록 괜찮은 빌드다. 정수, 징수까지 하면은 여기서 이제 사코에서는 끝나거든요. 드락사르 정수, 징수는 뭐 워낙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여기에 이제 궁쿨을 첨가를 한 거지. 이게 쿨이 짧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싸우기 애매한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설의
에반데? <laughs> 아, 까비. 릴리한테 안 긁혔으면은 은신 안 보였는데. 궁쿨 봐봐. 벌써 10초 남았어. 드락사르로 어그로 핑퐁 하면서 쿨감이 받쳐지니까 스킬을 좀 더 자주 굴릴 수가 있고, 이렇게 되면은 박스도 쌓이거든요. 결국에 변수 창출도 되고, 딜이 살짝 지금 잘 커서 그런데 딜이 살짝 애매해도 어차피 우리가 노리는 애들은 이런 물몸 애들이기 때문에 지금 딱 3코어라고 해도 딜은 어느 정도 나올 거거든요. 이런 거 이제 깜짝 이런 거 잡는 거는 일도 아니거든요.
못 지나가.
거기 박스지롱.
공격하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왕국 조절 되나?
뭐 결국 이렇게 됐네요.
아, 까비. 내가 아트 자르고 시작했는데 안 됐나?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씨. 서폰 맞아, 이거? 저거 제이스도 1대1 이겨요. 깜짝. 와, 궁쿨 봐봐. 진짜 말도 안 되네, 이거. 아, 잠깐만. 자식. 궁쿨 돌았어. 터져라. 짝! <laughs> 오, 쉣. 뭐야, 15초 남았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무한궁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텔, 텔, 텔. 아, 잠깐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잠깐. 우물다이브? 우물다이브? 박스 간다! 가자! 아! 아! <laughs> 아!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이만.